장흥군이 농촌 일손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지역 남부권에 농업기계 임대사업소를 새로 설치하고 28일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관산읍 외동리에 들어선 남부 농업기계 임대사업소는 국비를 포함해 총 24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됐습니다. 5,031㎡ 규모의 부지에 조성된 임대사업소는 격납고 540㎡, 정비실 192㎡ 등의 시설을 갖추고 농용 굴삭기와 퇴비살포기, 쟁기, 수확기 등 62종 147대의 임대 농업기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사업소 내에는 관산읍 농업상담소를 함께 설치해 농업인의 접근성을 높였습니다. 남부 농업기계 임대사업소가 개소함에 따라 그동안 장흥 본점 농업기계 임대사업소를 이용해야 했던 안양과 용산, 관산, 대덕, 회진 지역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개선돼 농업인들의 불편이 해소될 것으로 기대받고 있습니다. 장흥군은 2016년 농업기계를 시작한 이후 총 195대의 농업기계를 보유하고 지난해 1,204건의 임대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농업기계 임대사업소는 고가의 농업기계를 구입하는 비용을 줄이고 인건비 상승으로 인한 일손 부족을 해결하는 시설로 농가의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농가는 사전에 전화나 임대사업소를 방문해 농업기계 사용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하고 사용 방법 및 안전교육을 받은 후 임대가 가능합니다. 단, 처음 이용하는 농업인은 직접 방문하여 회원 가입 후 전화 예약이 가능합니다.
장흥군 남부지역의 농업인들의 오랜 숙원이었던 남부농업기계 임대사업소가 오늘 준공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의 장흥군 농업기계 임대사업소는 중부지역에만 위치해서 우리 남부지역 농업인들에게는 크게 불편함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 새롭게 준공되는 남부지역 농업기계 임대사업소는 이 지역 농업인들에게 아마 큰 도움이 되고 이익을 가져다 줄 것이라 생각합니다. 생산비를 절감해주고 또 노동력을 절감해줘서 실질적인 혜택을 받게 될 것입니다.